안녕하십니까. 한국기독교 정보입니다. 어, 지금 긴급재난지원금이라 해서 국가에서 주는 것이 여러 가지로 있는 줄 압니다. 어, 그래서 국가에서 주는 게 있고 지방에서 주는 것이 있는데, 지금 현재 저 있는데 자꾸 그 불평 불만이 들어오는 내용이 하나 있어서 긴급히 이 내용을 여러분들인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 한 내용 중에는 조금 빠진 부분이 있어서 어, 말씀드리면서 한번 어, 여러분들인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의 그 어, 긴급 재난지원금을 국가에서 주는데 이것이 기부행위로 잘못 그 어, 온라인으로 신청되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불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의 실수가 없도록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인데 잠깐 동안 살펴드리고자 합니다. 이 긴급재난지원금을 제가 지금 살펴보니까 이, 어, 지금 여기는 국, 에, 국가에서 주는 그 비씨 카드거든요. 예, 국가에서 주는 그 재난지원금을 카드로 나 뭐 여러 가지로 받도록 되어 있는데, 특히 이제 카드에 문제가 되는 것이 있어서 이 기-, 에, 여기 지금 현재 비씨 카드 긴급재난지원금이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내려보면은 뭐 사용 내역, 사용, 어, 처, 그래서 뭐 사용처는 여러분들이 그 봐보면은 뭐 백화점 뭐 이런 데로 그, 어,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뭐 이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재난지원금을 쓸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내용을 잘 보면 되고, 그럼 사용 내역서는 사용을 했을 때에 자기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뜰 수 있도록, 어, 되어 있다고 그래요. 칼, 그 카톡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에, 뜬다, 어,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좋아요. 그래서 이제 이 정보를 갖다가 입력을 쭉 해서 카드 신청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게 되면 뭐 신청하는 거는 다 여기 위에 내에서 이름, 이름, 자기 카드, 어, 번호 이런데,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건 이 비씨 카드입니다. 비씨 카드. 그래서 비씨 카드를 자세히 살피면서 참 애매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다. 잘못하면은 이게 이렇게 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용을 쭉 봐보면은 어, 뭐 동의해라 그럽니다. 개인정보 수집한다고. 그 다음에 고유 식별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맞나 안 맞나 하기 위해서 주민등록, 외국인 등록번호 이런 걸 넣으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특별하게 문제가 없지 않느냐 하는 것으로서 내용을 보는데, 여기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처리 유의사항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봐보면은 어, 이런 상태에서는 별로 알지를 못해요. 뭐 여기 내용에서 보통 이렇게 이거는 어, 뭐 동의 동의하고 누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게 잘못 누르면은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요 밑에 보면은 기부를 신청할 경우, 근데 기부를 신청할 경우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기부하겠다 이렇게 신청하면은 이거는 기부가 된다라는 거죠. 신청한 긴급지원금을 긴급지원금 기부금 모집 및 사용에 관한 특별법에 따라 긴급재난지원금으로 기탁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비씨카드에서는 긴, 예, 기부금 신청할 때에 기부금을 신청하느냐 안 하느냐 이 내용이 없어요. 여기에 지금 현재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올라가면 긴급재난 뭐, 어, 내용에 대해 갖고 변경, 어, 여기를 눌러도 내가 이것을 기부 행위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내용이 명확하게 일반 사람이 그냥 어떻게 봤을 때 딱 그게 내가 기부다 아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 결과에 가서도 이렇게 봐도 그런 내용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많은 젊은이들이 이게 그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다가 그냥 눌렀는데 자동으로 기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럴 리가 있느냐 해서 내가 오늘 이 저녁에 와서 이걸 내용을 자세히 보니까 한번 봐보세요. 지금 이 재난, 재난지원금을 쭉 내려가지고 밑에 가면은 그냥 한 줄이 여기 돼 있어요. 기부 신청한 경우. 근데 기부 신청을 했다라는 건지 안 했다라는 건지, 나중에 가갖고 이게 그 기부 행위로 들어가도 아무 문제가 없고, 어, 기부 행위로 들어갔을 때 찾으려 그러면 이 동의서가 있었다 하는 것만 가지고 여기에서 필수로 체크하도록 돼 있어요. 근데 내가 기부 행위를 안 한다라고 하는 의사표시를 어디도 지금 현재 제가 이 아무리 살펴보는데, 에, 만약에 뭐 어디 숨겨져 있다 하더라도 다른 데 있다 하더라도 이게 그 내가 기부 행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정확하게 어디에 체크할 수 있는 난이 없다라는 거죠. 이 비씨카드에서는. 그럼으로 인해서 이게 뭐 정말로 비씨카드에서 이렇게 했는 건지 어디에 지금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에, 기부 행위를 한 것, 에, 했느냐 안 하느냐, 하느냐 안 하느냐, 내 의사를 분명히 밝힐 수 있는 내용의 난이 지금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밑에 써 있어요. 여기에 기부 신청을 할 경우, 그러면 기부 신청을 한다 안 한다 하는 동의를 할 수 있는 체크란이 어디에 있는지, 이 그리고 또 이런 걸 할 때에 만약에 지금 설사 여기에 있다 하더라도 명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비씨카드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십육 개 카드사 개별 기준에 따라서 한다라는데, 이게 그 카드사, 그러니까 비씨카드가 기, 저, 어, 뭐라 그럴까, 농협 비씨, 뭐 기업 비씨, 어? 국민은행 비씨, 뭐 비씨카드 자체가 그 은행마다 비씨카드는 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 뭐 여기에서 말하듯이 십육 개 카드사라는 거죠. 비씨카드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부 행위를 명확하게 나는 한다 안 한다를 표시할 수 있는 내용이 여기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나도 황당한 것이, 이걸 기부행위를 한다라는 건지 안 한다라는 건지 그 명확한 표시가 없는 상태에서 여기에 동의, 또 그것도 필수로 동의하라고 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이거는 비씨카드에서 악의적으로 하는 건지 국가에서 이렇게 명해서 하는 건지 그러지 않으면 내가 못 봐서 하는 건지 이거를 명확하게 어, 할 수 있는 음, 나, 난 음, 우리가 봤을 때에 기부행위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는 안 한다, 한다 라고 하는 표시가 설사 어디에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온라인으로는 오늘날 젊은이들은 그냥 이게 이게 끝까지 읽어보겠습니까? 제일 마지막 줄, 그것도 이 슬라이드 밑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러다가 이게 이렇게 올려, 끝까지 올려봐야 맨 마지막에 여기에 한 줄 이렇게 예, 기부행위를 신청할 때, 그럼 신청 안 한다라는 난이 있고 한다라는 난이 있어야 되잖아요. 없어요. 근데 내가 또 못 봤을 수도 있어요. 그럼 못 봤다 이거예요. 근데 못 봤다 한다라도 문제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명확하게 보이도록 이거를 체크하는 사람들이, 신청하는 사람들이 명확하게 언제든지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난을 만들어야 되죠. 근데 저로서는 어 지금 현재 막 여러 번 찾아봤는데도 못 찾겠어요. 내가 기부행위를 하느냐 안 하느냐를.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국민은행은 조금 달라요. 어 그래서 국민은행에 내가 가서 이 재난 어, 금을 됐냐 안 됐냐 이거를 한번 보니까 이게 국민카드잖아요. 국민카드인데 국민카드에서는 긴급재난지원금이라 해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기부금 변경, 기부금 포함 신청, 기부금 없이 신청, 이게 있어야죠. 근데 비씨카드는 그게 없어요.
어? 비씨카드에는 어디도 내가 지금 현재 찾아보는 건 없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사람들이 무슨 카드로 사용을 신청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자기 의사와 달리 기부 행위가 이루어졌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걸 명확하게 해달라고 몇몇 사람들이 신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변경 신청을 하는데 변경 신청을 할 때에 뭘 변경 신청을 하느냐, 이 위에 내용 요것만 카드하고 이것만 들어가지 재난 필수 뭐 이 내용은 뒤에 있는 게 그대로 또 이관돼서 왔어요. 여기 보면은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맹재난 기부금 신청하는 데 있어서 신청을 했다면 그랬는데 국민은행처럼 기부금을 포함할 거냐, 기부금을 변경할 거냐, 기부금이 없이 할 거냐, 이런 내용이 없다라는 거죠. 이 문제가 심각하죠. 근데 비씨카드에서 제가 내일 비씨카드사에다가 신청을 한 다음에 그 비씨카드사에 제가 기자로서 한번 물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잠깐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요 지금 파랗게 체크된 이 부분이 지금 법적 효력이 있어요. 근데 신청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명확하게 없이 이렇게 비씨카드에 했다면은 비씨카드 자체가 문제일 수 있고, 또 비씨카드가 국가적, 국가에서 이걸 뭐 이렇게 해라, 아, 해서 한다면 더 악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내일 한번 더 여기 비씨카드에다가 기부 행위를 신청할 경우라 그러는데, 그럼 신청을 어디에다가 해야 돼? 어디에다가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 문구가 지금 현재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데, 이것이 기부 행위로 보느냐, 그럼 기부 행위가 아닌 걸로 보느냐, 제가 내가 비씨카드에다가 내일 물어보고 다시 한번 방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을 볼 때에 카드사가 왜 이렇게 명확하게 하지 않느냐는 거죠. 명확하게 왜 하지 않느냐. 제 이 지금 현재 작은 유튜브 뉴스 방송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뭐 크게 영향이 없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걸 혹시 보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들 보시고 신중을 기해서 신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지금 뭐 여러 카드사를 다 살펴본 거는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그 카드사에서 신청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분명히 여기에 나오는 기부금 행위를 내가 했느냐 하느냐 안 하느냐를 명확해야 여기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저 있는데 이걸 문의를 해와요. 그래서 그거를 그럴 수가 있느냐 했더니 지금 내가 살피면 비씨카드에서 이렇게 돼 있고 국민은행은 전혀 다르게 기부 없음 신청이냐, 기부금 포함의 신청이냐, 기부금 변경 신청이냐, 신청 내역 이렇게까지 명확하게 해놓는 곳이 국민은행이요. 또 국민은행이 아닌 지금 현재 비씨카드는 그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논쟁의 소지, 기부금으로 처리를 한다 하더라도 과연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어? 기부금으로 봐도 되고 기부금으로 안 봐도 되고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내일 비씨카드사에다가 명확하게 문의를 해서 그 결과를 다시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어려운 시절에 국가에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인데 주는데 잘못 신청을 해서 어, 또 마음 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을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어, 보시고 이 어려운 난국을 잘 헤쳐나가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 방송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